안녕하세요, 기부입니다. 오늘 쿠키런 오븐브레이크 영상인데요. 오늘 쿠키런 오븐브레이크 해볼 컨텐츠는 바로 신규 보물 뽑아가지고 한번 소개 한번 해보고 랜드 9 한번 가볼게요. 한번 가볼까요? 일단은 내 쿠키 보시면 보물 신규 보물이 나왔습니다. 이름하여 딸랑딸랑 루돌프 리스 나왔습니다. 이게 어떤 능력일까 잘 모르겠네요. 한번 써봐야겠지만 한번 가볼게겠죠. 랜드 9 가볼게요, 여러분. 마스터 말고 여기로 가면 되겠죠. 한번 가볼게요. 신규 몸을 착용하고 가볼게요. 여기 있죠. 여러분 또 기분에서 이것도 진표 확인했습니다, 여러분. 알겠죠? 보면은 이렇게 가볼게요. 그리고 신규 보물 착용하고 한번 가볼게요. 랜드 9 신규 보물 풀기 전에 기부태 한 번씩 눌러주세요. 댓글과 구독 고맙습니다. 구독 한 번씩 눌러주죠. 한번 가볼게요. 보도록 합시다. 한번 가볼게요. 신규 보물 어떤 능력일까? 일단은 신규 쿠키 능력 써주고요. 선물 배달해주고, 좋아. 벌써 3600. 신규 보물 눈이 나옵니다. 저런 식으로 루돌프 나오네요. 일단 달려볼게요. 벌써 6000 놔두고, 신규 쿠키 이제 써주고, 좋아. 벌써 1천 넘었죠. 여기 신규 보물 능력 괜찮은데, 여러분. 오, 좋아. 저런 식으로 루돌프가 뭔가 크리스마스 떠주네. 일단 포인트 가지고요. 벌써 1억 2천, 벌써 1억 3천 나와주고요. 거대 먹어주고, 그래 빨리 먹어주고. 그래 먹어주고, 이 녀석도 끝이야, 좋아. 그래서 1억 9천. 그래 먹어주고. 와, 딱 이거 나왔네. 오, 이거 신규 보면 괜찮네요. 좋아. 제가 받아주고. 그러면 여기까지 해볼게요. 네, 오늘 이렇게 해서 쿠키런 오븐브레이크 오늘 신규 보물 한번 소개 한번 해보고 랜드 9를 가봤습니다. 결과는 괜찮게 나왔네요. 신규 보물. 여러분도 신규 보물 한번 꼭 뽑아보세요. 알겠죠? 그러면 재밌었나요, 여러분? 재밌다면 댓글 사시고 기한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셨죠? 그럼 다음 쿠키런 오븐브레이크 영상 때 만납시다. 안녕.